엄마, 나 공게임 하기 싫어. 진짜 너무 싫어. 진짜. 하고 엄마는 주무시면 될 듯. 우리 엄마가 나보고 나가랄걸? <laughs> 우리 엄마가 나보고 아, 이년이 왜 다 큰 지지배가 왜 이래? 하면서 꺼지랄걸 나보고. 가봅시다. 괜찮아요. 저도 못해요. 선생님 본인도 못하시는데 왜 저한테 저걸 악질이다 악질. 진짜 하고 싶지 않다. 정말 하고 싶지 않다.
안녕하세요.
정말 하고 싶지 않아요.
진짜 저도 쉽지 않아요. 괜찮아요.
정말 하고 싶지 않아요. 살려주세요. 저 왜 제가 이걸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, 제가 왜 이렇게 죽어야 되는지 모르겠고, 하고 싶지 않습니다.
<laughs>
살려주세요. 두 분이서 하시나요? 네, 업보, 그러니까 공포게임 업보를 사용하시는 거라서 같이 합니다.
같이 가시죠.
진짜 하기 싫어요. 저 이걸 왜 제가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고, 제가 지금 이게 맞는지도 모르겠고, 뭐 어떻게 하는 건데요, 이거?
진정하세요.
뭐 어떻게 하라는 건데? 게임만 있지 이거 하는 법 모른단 말이야, 설아. 내가 이걸 왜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. 엄마 살려주세요. 왜 난이도가 중급자인 거죠?
난이도요? 이거 조정이 가능한데 초급자로 하고 싶으신가요?
저는 개쫄봅니다.
그래도 중급자면 괜찮지 않을까요? 알았어, 알았어요. 초급자로 하죠.
<laughs> 어떡해요?
<laughs> 예. 아 잠시만요. 일단은 저희에게 필요한 아이템을 추가를 합시다.
우리 거지인가 봐. 뭐가 많아.
죽는 걸 상정을 안 하면 되겠지? 요 왼쪽에서 맵을 선택 가능합니다.
무작위 가죠.
무작위 하면은 진짜 어려운 맵 나올 건데 괜찮아요?
그러면은 제일 쉬운 거요.
<laughs>
제일 쉬운 거요.
아 그럼 일단 튜토리얼 맵부터 할까요?
튜토리얼 맵이 어떤 거예요?
지금 여기 보시면은 네 그거예요. 지금 클릭하신 거 판 클릭해 가지고 준비하시면 왜 벌써부터 올라 그러세요?
준비했습니다. 우리 거진가 봐. 아무것도 없어, 차에. 응. 네.
이게 낮으면 낮을수록 귀신이 많이 때리러 와요.
네, 이거 WASD밖에 모르겠어요. 뭐 누르면 뭐가 되는 거예요?
E 스킬이 아이템을 먹는 거고요. G 스킬이 아이템을 버리는 거고요.
네.
아이템 사용은 먹고 우클릭하면 사용이 될 거고요. 단축키는 그냥 마우스 휠이
앉는 건 없나요? 찾았어.
C 맞는 건 아마 사람마다 다를 거예요.
오케이. 손전등 들고 냈다 맨땅에 헤딩하는 거예요, 여기?
아니죠, 아니죠.
<laughs> 무섭게 생겼잖아!
여기서 아이템을 챙겨 가지고 가야 됩니다.
못 생겨요, 저.
어 요거 요 손전등 보이세요? 요 검정 거?
이거 아니에요?
그거랑 다른 거예요. 이거는 UV 손전등이라고.
이것도 먹어요?
네. 아이템은 총 4 개를 들고 있고요 최대.
또 뭐 먹어요, 저?
아 요 온도계 드시면 될 것 같고요.
네.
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요 공책 들고 가시
저 3개밖에 안 되는데요?
3 개였지? 저도 너무 오랜만이라 기억이 잘 안 났네요. 가입시다.
농락당했어. 집이 무섭게 생겼어. 이게 사람 사는 동네야. 아니잖아 이거는. 이게 사람 사는 동네가 아니라니까 이 정도면은.
<laughs> 그거 아세요?
이게 미친놈이지. 네?
여기가 제일 사람 같이 살 수 있는 <laughs>
아니 지뢰로 아니 이 동네에서 살면 누구든 귀신 들어붙겠어요. 그냥 멀쩡한 사람들 귀신 들어붙게 생겼구만.
여기가 제일 멀쩡한 데랍니다.
아 아닌 것 같아. <laughs> 아니요, 그냥 이 게임 자체가 밝기가 너무 낮은 것 같아요.
대신에 귀신이 불을 끄기도 한답니다.
아 왜 저 새끼는 왜 지 멋대로 하는 행동이.
이제 해야 될 거는 온도계를 들고 귀신방을 찾아야 돼요.
온도가 뭐 내 지 멋대로 폴짝 뛰나요?
많이 올라갈 때도 있고 내려갈 때도 있고.
여긴 아닌 것 같은데. 아씨, 아 진짜. 아 잠깐만.
거기는 방이 아니라 숨는 곳이에요.
숨는 것도 있어요? 야 이거 뭐 생기고 왜 이렇게 생기고 그지같이 생겼어?
나 방이 지하인가?
저 싫어요. 저 진짜 안 갈래요. 저 진짜 안 갈래.
혹시 그 온도계를 저를 주실래요? 제가 귀신방 찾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서. 요거 드세요. 요거 제가 버린 거.
예. 이게 뭔데요?
그게 이제 올라가면은 귀신이 있다는 귀신방이라는.
절대 안 올라갈 것 같이 생겼는데 이거 고장난 거 아니야 이 정도면? 아니 근데 웃긴 게 여기서 여기 있을 때 소리랑 뭐 불 꺼졌어.
일로 와보실래요? 귀신이 전기 내린 거예요. 이제 키러 가야 돼요, 이걸.
아니 왜요?
자, 앞으로.
안 갈래.
여기 보시면은 공격성 있죠?
네.
이게 6단계까지 올라가면 귀신이 뭔가 행동을 해요. 5단계 이상 올라가면. 10단계까지 올라가면은 정신력이 낮을 때 저희한테 달려들어요.
아, 숭바가지고 밥 말아 처먹은 새끼였노. 아, 근데 이거 되게 하우스 플리퍼 생각난다. 오, 내려간다. 오, 뭐야, 이 하얀 가루는.
J를 눌러보면 증거라는 게 떠요.
네.
여기서 서늘함을 세팅해 주시면 돼요. 아, 카메라 내가 활성화를 안 해놨구나.
다녀오세요.
다른 거 하려면 어차피 선생님도 가야 돼요.
왜 저도 가야 돼요?
요 십자가 하나 들고 오실래요?
악기야 물러거라.
그 십자가 가서 바닥에 깔아놓으면은 그 귀신
그냥 G 눌러서 던지면 돼요. 이거 어디다 깔아요?
여기 아래. 런던.
엄마 나 싫어! <laughs> 엄마 나 싫어!
소금도 밟았네.
엄마 나 싫어.
괜찮아. 이번 건 이벤트 중에 하나 먹어줘요.
이벤트고 개뿔이고 이 새끼 미친 새끼 같아. 엄마. 엄마.
그것도 저기 앞에다가 그냥 G키나 이런 걸로 버려놓으시면 돼요.
여기 나가요? 냅다. 얘 또다시 도망가.
지금 서늘함이랑 고스트 오브가 있어요. 이제 저거 하는 건 따라하는 거라서.
왜 자기 있다고 저렇게 쟤 뿜뿜하게 보여주는데 왜 우리는 굳이 쟤를 맞춰야 되는 걸까? 굳이? 그냥 알아서 아 여기 귀신 있으니까 가지 마세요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왜 굳이 우리가 저기까지 가줘야 되는 거야? 막 아 여기 팬텀 있으니까 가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알려줘야 된다는 소리잖아. 근데 왜 지 혼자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? 혼자 빡쳤다 안 빡쳤다 해. 우린 왜 굳이 굳이 이렇게 여길 가야 되는 걸까?
요거
얘는 근데 왜 공격을 지 멋대로 하려고 하는 걸까요? 오케이, 가보자.
가보자, 가보자.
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닌 것 같아. 이거 아무리 아무리 생각해도 올라간다. 갑자기 또 안 올라가요.
귀신이 떠난 거예요.
어허. 싸가지 없는 새끼 빨랑 안 와? 어디로 가더라? 여기서 한 가지 문제. 저 길치예요. 입가에 한숨 불었어. 다 있어. 4밖에 안 돼요.
음.
엄마 깜짝!
괜찮아. 이벤트, 이벤트.
심장 정지될 뻔했네. 심장 정지될 뻔했네. 심장 아파서 엄마.
UV 자외선 아니고. <laughs>
<laughs> 심장 정지될 뻔했네.
유래인가?
근데 UV도 안 되고 5단계도 안 되면은 두 개 중에 하나 아니에요?
지금
도트 걸려요, 안 걸려요?
<clears throat>
그것만 알면 되잖아요.
도트 안 걸려요.
그러면 고려밖에 없지 않아요? UV도 안 되고 5단계도 안 되는데 우리 고려하고 가면 안 돼?
왜 저기 X가, 그러니까 이게 X가 맞는 표시, X가 이제 있는 거라고 하던데.
아 뭐야, 본인이 잘못 알려줬잖아 나한테.
아니야, 나도 오랜만에 해서 시청자가 알려줬는데.
그럼 원령이나 레버넌트잖아.
아, 이러면은 안 적으면은, 아, 공책을 적으면 레버넌트, 안 적으면 이제 원령이에요. 그러니까 공책을 보러 갑시다.
어디서 그딴 게 또? <laughs> 어디서 그딴 게 또?
네? 이번엔 십자가 들고 오셔야 될 거예요. 이제 공격할 거예요.
왜요?
십자가 들고 가서 깔 준비하세요.
깔라고요 이걸? 또? 혼자 갔다 오시면 안 돼요. 진짜. 진짜 혼자 갔다 오시면 안 돼요 저?
아, 같이 가야죠.
아니 찍고 가자니까요.
아이, 맞춰야지.
아 찍자니까.
<laughs>
<laughs> 아 찍자니까. 이 정도는 찍어도 된다니까. 아 혼자 갔다 오세요.
<laughs> 맞춰야지. 혼자 가면 맞추고 정신력 낮아.
나도 낮아요. 내가 당신보다 더 낮아요.
네, 같이 가면 공격이 덜 들어온답니다. 암튼 무튼.
문 앞에만 있을게요.
그 십자가 들고 문 앞에 있을 거면은
십자가 드릴게요.
<laughs> 아, 아쉽게도 못 먹어요.
아니 근데 땅바닥에 깔아놨잖아 나.
유령이 본인 방에 아주 잘 있네요. 지금 계속 왔다 갔다 거리네 저기.
내쫓으면 안 돼요?
내쫓을 수가 있나?
내쫓고자. 쟤 가봐 봐봐. 쟤 지금 갑자기 뻑튀잖아.
지금은 가면 안 되겠다.
아니 뭐하러 가냐고. 진짜 무슨 저걸로 수정한다니까 쟤? 와 잠깐만. 아닌 것 같아. 이거 가지 말자니까요 저희. 이거 그냥 찍고 끝내자니까.
<laughs>
이거 뭘 이렇게 굳이 굳이 우리가 열심히 찾으러 댕겨. 우리가 저거 퇴마사 아니잖아. 우리 그냥 고스트 헌터잖아. 그러면은 그냥 이게 아 얘인 것 같아요. 이 정도에서 끝내면 되는 거지. 우리가 저 사람들이 우리가 뭔지 어떻게 알아요.
어? 화나서 카메라 쳤다.
화났어요?
카메라 쳐서 넘어뜨렸네. 난 지금
공격성 있다는 거잖아. 가지 말자. 뭘 가요 굳이.
<laughs> 아, 그냥 맞추자고?
응 찍자니까 그냥. <laughs> 아닌 것 같아.
<laughs> 아, 지금 공격성 0 단계잖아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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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아닌 것 같아요 이거.
아, 아닌 것 같아요.
아니
괜찮아요. 요걸로 한번 막을 수 있어요. 예, 그래서 확인해 가야지. 정 무서우면 이거 먹어, 약.
이게 뭔데요?
예, 약 먹으면 정신력 풀로 차요. 이거 먹어, 이거 먹어. 정 무서우면.
그런데 님도 놔두면 일단 얘 공격하잖아요.
아, 55% 괜찮아.
표는 당신인 거야 그러면 쟤는?
그러겠죠?
고기방패 하신다는 거예요? 쥐 눌렀는데?
G 누르면 안 돼요. 클릭 눌러야 돼요.
아하. 뭐 되게 먹는 게 되게 소리가 <laughs> 아니 소리가 되게 <laughs> 무슨 술병 따는 거야.
어, 먹었다, 먹었다, 먹었다.
뻑 하고 뜯겨. 인게임에서 약을 먹을 게 아니라 현실에서 강심제를 먹어야 될 것 같은데. 아니 약하던데. 그러게 나 약했다 야 얘들아.
자, 됐죠? 이제 갑시다.
신고합니다. 아 신고하는 거야? 아 좀 서러운데. 나도 좀 살아야 될 거 아니니 얘들아. 싫어. 하여튼 엄마 좀 미친 새끼 저거 의아노.
그래요. 정신력 제일 높으니까 앞으로 가.
아니 들어가 들어가.
<laughs>
뒤로 따라갈게. 설치해요? 아니면 들고 있어요?
오케이. 노트 안 썼네?
도망가 도망가 도망가. 싫어 싫어.
이러면 원령이겠.
원령 받았잖아.
<laughs>
<laughs> 왜 굳이 굳이 저기까지 들어가야 되냐고.
오케이, 갑시다.
원령 동그라미 저도.
네. 이랬는데 아니면
아니면 이제 아, 나 안 해. 나 던져 이럴 거야. 안 해, 안 해.
<laughs> 아이, 어디 가요. 한투였네요.
안 해, 씨댕. 이게 뭔 개지랄이야.
어디서 한
저도 모르죠. 제가 알면은 제가 이 게임을 고인물이지 않을까요?
재밌죠?
아니요.
아, 이게 왜 엄살이에요. 할만하잖아요 생각보다.
그게 무슨 망언입니까? 지금 당신네 시청자도 그렇고 제 쪽 시청자도 그렇고 지금 되게 놀랐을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.
아, 저희 방 시청자는 그렇게 안 놀라요.
아니 그러니까 내가 못하겠어 이러고 있으니까 재밌다고 깔깔 웃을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.
재밌어는 해요. 괜찮아요. 저희 방 시청자는 개꿀잼이래요.
우리 애들도 마찬가지일걸 지금? <laughs> 지금 우리 애들도 지금 아 재밌구만 팝콘 뜯으면 나는구만 이런 반응, 아 패스모스 이런 반응, 아씨 못 찾는데 이러고 지금 얘네들 지금 팝콘 뜯고 있어. <coughs>
네, 가면 될 것 같. 장비 다 챙겼거든요.
네.
어디 계세요? <laughs> 무슨 소리 하셔야죠.
안 하고 싶어요. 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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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문은 왜 못 열까?
귀신들이 모여서
뭐가 움직이는데? 저 레디 했는데 왜 시작 안 해주세요?
그러시면 난이도 올려요.
아 협박한데 엄마 걔가 나 협박해.
<laughs>
엄마
<laughs>
엄마 걔가 나 협박해요. 니 뒤질래 진짜?
<laughs>
아니 왜 이렇게 또 갑자기 비올 것 같이 어두컴컴하게 생겼고 왜 지금도 똑같은데요?
날씨가 더 안 좋아졌어요.
왜 안 좋아진 거예요? 이러면 또 무서운 새끼 미친 새끼들 나오는 거 아니에요?
아이, 그럴 리가요.
저 그럴 리가 못 믿겠나?
요 안쪽 방부터 합시다. 운 좋게 이런 방이 이제 귀신방이라.
개뿔이 안 나올 것 같은데.
아쉽게도 아니네요.
에휴, 뭘 기대하냐 내가.
<laughs> 똑같은 레파토리로 한투 한 번만 그냥 찍으면 안 돼요? 저희 재미로?
재미로요?
네, 재미로.
그러다가 난이도가 더 올라간 얘가 그냥 들어가기 싫은 게 아니라요?
아니, 재밌잖아. 한 번 재미로 찍으면 안 돼요? 한투로?
뭐 다음 판 바로 가실 거면 그렇게 해도 되긴 해요.
네, 쫄이라고 하려고 했는데 쫄은 아니시네. <laughs> 과연?
완전 다른 애였답니다.
뭐였는데요?
매어.
아, 재밌잖아, 한 잔해. <laughs> 재밌잖아, 한 잔해.
아, 근데 매어 이 친구도 처음 보네.
재밌잖아요, 한 잔.
어두운 곳에서 더 자주 공격합니다. 네.
더 무서운 새끼였노. 더 무서운 새끼였노. 아, 살았노. <laughs> 도망가자기 잘했다. <laughs> 도망가자기 잘했다.
<laughs> 왠지 그럴 것 같더라.
살았다, 얘들아. 얘들아, 잘했다. 나름 도망가자 잘한 것 같지 않냐? 나름 도망가자 잘한 것 같기도 하고.